아, 상민이는 드디어 저 방훈이 기사님 차를 타서 난 드디어 이 제주버스 터미널 도착해갖고 난 저 오뎅 가게에서 오뎅 2개를 사 먹고 난 이번에 81번 대우, 역시 이 대우버스는 81번 노선에 우리 상국이 기사님 차에 몸을 실어봤어. 그러니까 오늘 저 방훈이 기사님 제외하면 다 받아준 거네. 그 첫 번째 아까 그 성욱이 그 전기버스 성욱이 기사님하고 우리 상국이 기사님은 전부 다. 난 드디어 상국이 기사님까지 챙겨드리고 난 드디어 이렇게 81번 차에 몸을 실었네. 저 202번 저 일렉시티도 가는데 엄청 걸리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는 81번, 저 201번하고 202번이 제일 긴 노선이라고 볼 수 있어. 버스 노선 중에서는. 자, 그럼 이제 이 상국이 기사님 차에 몸을 실어서 저 여기 구터미널까지 가면 되겠다.
좋은 하루 되세요. 내릴 때 카드를 대주세요.
이제 이걸 잡아두면 구터미널까지 이동. 잘 먹었다. 오, 난 드디어 왜 우리 상국이 기사님표 81만 대우차에 몸을 실어봤어. 그럼 이제 여기 상국이 기사님 차에 몸을 실어서 여기 중앙로터리인 저 제주버스 저 구터미널에 위치해 있는 저 중앙로터리로 이동해보자. 그래도 저 방훈이 기사님은 그래도 친절하게 이제 안문호 내려줬, 이게 제주버스 터미널까지 다 데려와 주셔서 안문호 하차시켜 주신 것만으로 난 다행이라 생각하고 있어. 자, 그럼 이제 이번에 이 81번 우리 상국이 기사님 차에 몸을 실어서 구터미널에 위치해 있는 저 중앙로터리로 이동해보자.
저 기사님이 잠깐 자리를 비우신 것 같은데 여기 올라오시면 저기 오시네. 아닌가? 아니네, 아니네.
저는 계실래? 아, 예, 약국.
3,
1시 35분.
음.
예, 서기고요. 1시 35분. 1시 35분.